토끼와 거북 탁도강사입니다. 시끄럽습니다. 아침부터. 아, 어제는 쉬는 날이었는데 빔을 싣고 왔습니다. 거래처에서 빔 운송해달라고 해서 어, 왔습니다. 건설회사에서. 제가 실어다니는 업체는 빔을 실어다가 현장에다가 설치해가지고 어, 도로 흙막이 공사할 때 하는 건설업체입니다. 일단 제가 싣고 온 거를 크레인이 저렇게 작업해서 옮기고 있습니다. 현장은 산속에 와서 조금 여유롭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하루들 보내세요.